안녕하세요 여러분, 배우 이여진입니다. 벌써 추운 겨울이 시작되었는데요. 이렇게 건조한 날씨에 필수품으론 뭐가 있을까요? 바로 핸드크림이죠. 그래서 오늘은 올리브영 best 핸드크림 8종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바로 만나러 가보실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록시땅의 시어버터 드라이 스킨 핸드크림입니다. 핸드크림 하면 록시땅, 록시땅 하면 핸드크림이라고들 하죠? 제품 제형은 불투명한 하얀색을 띠고 있고 은은하고 산뜻한 향이 퍼지며 끈적임 없이 보습감도 오래가는 것 같아요. 향이 강하지 않고 끈적임 없는 촉촉한 보습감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더프트앤도프트의 퍼퓸 핸드크림 드블랑 향입니다. 정말 계절 타지 않고 사용하기 좋은 향기인 것 같은데요. 플로럴 향과 머스크 향의 조화가 제 기분까지 좋게 만들어주는 것 같은데요. 수분크림과 비슷한 제형으로 손등에 도포했을 때 번들거리거나 미끌거리지 않은 점이 좋았고요. 흡수력도 빨라서 물건을 만졌을 때 별다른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헉슬리의 핸드크림 모로칸 가드너 향입니다.
모로칸 가드너 향은 꽃집에 들어가면 나는 생화향기라고 표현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인위적인 꽃향기가 아니라 풀내음 가득한 생화향기? 잔향으로는 머스크함이 은은하게 남아서 좋았어요. 제형은 꾸덕하고 보습력도 좋아서 건조하신 분들이 사용하기 제격일 것 같고요. 케이스 또한 고급져서 선물용으로도 딱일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제품은 스카이보틀의 퍼퓸 핸드크림 화이트 레인 향입니다. 일단 끈적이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적당한 보습으로 데일리로 바르기 좋은 느낌? 향기를 설명하자면 새벽 공기에 이슬향이 살짝 스쳐 지나가면서 물기를 먹은 꽃향이 그윽하게 퍼지는 것 같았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더블유 드레스룸의 퍼퓸 핸드크림 에이프릴 코튼향입니다. 엄청 끈적이지도 않고 흡수가 되고 난 후에는 뽀송뽀송 촉촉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과하지 않고 억지스럽지 않은 비누향, 섬유유연제 향이 나서 호불호 없이 모두가 좋아할 만한 그런 핸드크림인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카밀의 스위티향 핸드크림입니다. 정말 뚜껑을 열기 전부터 달콤한 딸기향이 나는데요. 은은한 향보다는 좀 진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발림성도 뛰어나서 미끌거리거나 끈적임 없이 빠르게 흡수되었고요. 보습력이 뛰어난 핸드크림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일곱 번째 제품은 아트릭스의 스트롱 프로텍션 핸드크림입니다.
75ml라는 큰 용량에 할인하면 2,000원대라는 엄청난 가성비에 범용적으로 사용하기 좋은 핸드크림인데요. 보습력에만 초점을 둬서 너무 끈적이거나 미끌거리는 제품들도 많은데 이 제품은 보습력도 탁월하고 끈적임 없이 빠르게 흡수되는 점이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손이 많이 건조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닥터자르트의 세라마이딘 핸드크림입니다. 일단 보습력이 너무 좋고 바르자마자 손에 착 흡수가 돼서 끈적거림이 없네요. 끈적거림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할 것 같은 핸드크림입니다. 향이 없는 핸드크림을 좋아하시고 핸드크림의 기능을 중요시하는 분들에게 강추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자, 지금까지 올리브영의 베스트 핸드크림들 만나봤는데 어떠셨나요? 올겨울 이 영상 보시고 본인에게 꼭 맞는 핸드크림 찾으셔서 촉촉하고 향기로운 손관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보고 싶은 컨텐츠, 궁금한 제품들 있으면 댓글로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저희가 다음 영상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12화의 리뷰를 맡았던 배우 이여진이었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